세 점 A, B, C를 이어 각 ABC가 45도인 삼각형을 그리려고 합니다. 점 B의 위치를 순서쌍으로 나타내시오. 점 A 2,1, 점 B는 B, 1, 점 C는 2,6 이렇게 점의 위치를 순서쌍으로 나타내 주었네요. 가로축의 눈금과 세로축의 눈금을 차례로 써서 표현을 해준 거잖아요. 자, 점 A 2,1, 점 B는 B, 1이에요. 가로축의 눈금을 모르는데 세로축의 눈금은 1이다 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때 점 B는요, 바로 이 직선 위에 있어요. 이걸 직선 L이라고 해볼게요. 점 B는 직선 L 위에 있습니다. 어디 있는지는 아직 모릅니다. 그런데 C를 보니까 C는 2,6이래요. 2,6 여기다가 이렇게 C를 나타내 볼 수 있지요. 그렇다면 이 세 점을 이어서 삼각형을 그린다라고 했으니까요. 이와 같이 표현을 해볼 수 있겠네요. 그렇다면 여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선분 CA와 직선 L이 수직. 자, 직각의 표시를 해둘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보니까 삼각형을 그릴 건데 지금 B가 어디 있는지는 몰라요. 자, 각 CAB는 그 크기가 몇 도? 90도입니다. 그리고 주어진 각 ABC가 45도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이 아래쪽에 이렇게 45도 써줄게요. 그리고 나머지 한 각이 뭐가 되죠? 나머지 한 각은 각 ACB가 되어야 하는 거잖아요. 세 각의 크기 합이 180도가 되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각 ACB의 크기를 구할 수 있어요. 180도에서 90도와 45도를 더한 것을 빼주면 되는 거니까요. 각 ACB가 45도가 되는 거네요. 그러면 각 CAB가 90도이고요. 나머지 두 각은 각각 45도로 두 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, 그러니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죠. 이등변 삼각형은 길이가 같은 두 변 아래에 있는 두 각의 크기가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얘기는 자, 변 AC하고 변 AB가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라는 거죠. 그렇다면 자, 변 AC 그 길이는요. 두 점 사이의 거리 칸수를 세어보니 5칸, 그러니까 5란 말입니다.
자, 변 AB도 그 길이가 모는 5칸만큼이 되도록 표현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렇다면 점 A와 점 B 사이의 거리가 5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요렇게 B를 표현해 볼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이와 같은 삼각형이 완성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우리가 원하는 건 점 B의 위치를 순서상으로 나타내 주는 거였습니다. 점 B의 위치를 순서상으로 가로축의 눈금과 세로축의 눈금을 차례로 써서 7,1로 표현합니다.